예수님께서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이야기입니다. 음, 다른 뭐 지금까지 뭐 중풍병자도 고쳐주시고 나병 환자도 고쳐주시고 또 여러 다른 질병을 가진 사람들 고쳐주신 치유 사역과 뭐 크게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본문인데, 그 조금만 눈을 우리가 더 자세히 그리고 크게 뜨고 살펴보면 굉장히 중요한 아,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아, 본문입니다. 아, 먼저 두 맹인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것을 따라가면서 소리를 칩니다. 앞을 볼 수 없다는 것, 음, 우리들은 다 눈을 뜨면서 보고 있죠. 그 어렸을 때 생각이 나는데 그 요즘 아이들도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 눈을 감고 아니면 안대를 씌우고 그 막 이렇게 소리를 찾아서 애들을 이렇게 찾아다니는 이렇게 술래잡기처럼 눈 감고 소리만 듣고 막 이렇게 아, 술래잡기 놀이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눈을 감으면 굉장히 답답하죠. 소리만 듣고 이제 해야 되는데, 어, 앞을 볼 수 없다는 것, 세상을 볼 수 없다는 것, 살아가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 없다는 것, 자신의 눈앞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볼 수 없다는 것. 음, 즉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만큼 큰 아픔이 있을까 싶습니다. 어, 세상에 여러 뭐 큰 질병들도 있지만 평생을 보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만큼 굉장히 크게 이렇게 우리가 음, 그런 아픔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럼 평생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무엇인가, 뭐 지팡이든지 뭐 안내견이랄지 어쨌든 무엇에 의지해야 살아갈 수 있는 처지, 그런 두 사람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을 보지 못하니까, 보지 못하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할 수 있는 것은 소리 지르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신의 어떤 뭐 의견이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소리 지르는 것으로밖에 표현할 수 없으니까 아마 굉장히 누구보다도 가장 크게 소리 지르는 그들의 지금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아픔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뭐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예요. 굉장히 큰 소리로 했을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오늘 본문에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 마태가 이 두 맹인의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거고 세상에 말하고 싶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특별히 유대인들을 복음으로 초청하고자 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복음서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이요. 그래서 마태는 의도적으로 누구보다도 유대인들에게 그 친밀하게 어, 그 다가가고자 이스라엘의 유대한 왕이었던 다윗을 처음부터 어, 등장을 시킵니다. 마태복음에. 그리고 예수님과 다윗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복음서 중에 구약을 가장 많이 인용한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더 친밀함을 느끼는 거죠. 구약의 예레미야나 이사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실 거다, <clears throat> 태어나실 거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을 하셨는데, 그 왕이 만유의 구주가 된다, 구주가 된다는 사실을 유대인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친밀하게 다가가겠죠. 그래서 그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기억하시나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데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소개하고요. 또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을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에게 이렇게 알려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말씀을 하면서도 요셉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을 부를 때에도 뭐라고 불렀다고요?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예수님이 성장하시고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시작, 음, 시간이 지나서 오늘 본문에 다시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지금 있는 거예요. 처음으로. 그것도 예수님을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맹인의 시각장애인들의 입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 지금 그렇게 선포되고 있는 겁니다. 비록 오늘 두 사람은 앞을, 앞을 보지 못하는 커다란 삶의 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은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었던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있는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왕이 그리스도고 메시아인 것을 굳게 믿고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자손이 바로 자신들의 보이진 않지만 눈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세상에 소리질러서 지금 알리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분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복음이죠. 이것이 기쁜 소식이고, 어, 그래서 이 소식이 다시 우리들의 입술과 삶을 통해서 세상에 전파되기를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고 계시는 거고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반전이 일어납니다. 약간의 조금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반응이 약간 의외인데, 예수님은 그렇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신을 부르는 이들을 외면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치료를 해주지 않고 바로 치유해 주시지 않고 어디로 가시죠? 집으로 들어가 버리세요. 그러니까 그들을 외면한 것일까? 그들의, 그들이 그렇게 외치는 소리를 듣고도 무시하는, 그들을 무시하는 행동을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것일까? 삼십 절에 보면 눈뜬 그들에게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어, 엄히 경고하시는 말씀으로 짐작해 볼 때 아직 세상이 예수, 예수를 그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예수님이 생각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침을 애써 어, 외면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용히 해, 지금 때가 아니야. 음. 그럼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갔죠. 음, 그러자 예수님께서 능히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너희들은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그러니까 단순히 그들의 보이지 않는 눈만 띄어진 그 뜨게 할 수 어, 있겠느냐? 내가 이렇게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정말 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믿느냐? 지금 그 의미도 이 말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도 평소 병자들을 대하신 예수님의 모습과는 조금 음, 달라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이 사람들에게 확인, 다시 한번 확인하시려는 듯한 예수님의 물음에도 이 두 사람은 두 사람의 믿음이 확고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음, 이 대답도 당신께서, 주님께서 나의 눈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대답을 들으시고 그들의 눈을 만져주셨어요. 안수해 주신 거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가 믿는 그대로 되라. 라고 하실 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해서 그 믿음은 그럼 어떤 믿음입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음, 그걸 확신하고 고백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의 그 어두운 눈을 뜨게 해주실 수 있다라고 믿는 믿음, 두 가지 믿음이 그 안에, 그 믿음 안에 담겨져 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 주목할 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떠졌다가 아니고 눈이 밝아졌다. 그러니까 감겨진 눈이 떠진 것이 아니고 마치 어두워진 눈이 밝아졌다라고, 밝아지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면 이 세상에는 눈을 뜨고 있으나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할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으니까요. 근데 눈은 보이지 않고 있으나 밝은 눈으로 세상을 보는 눈이 또 있습니다. 오늘 이 두 맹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소리쳤던 것처럼요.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형제들, 오늘 우리들, 우리들의 눈도 <clears throat> 육신의 눈은 다 떠서 세상을 볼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도 볼 수 있고 가족도 볼 수 있고 내 눈앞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다 볼 수 있지만, 가장 우리가 보아야 될 것, 정말 꼭 보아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고백하는 눈, 음. 그러한 예수님을 깊이 바라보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살아가는 그 밝은 눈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눈도 회복되어지고 띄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기도 입김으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제 눈에 안수하여 주셔서 주님을 다시 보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누구신지 우리로 바로 고백하, 바로 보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내 입술로 주님이 누구신지를 고백하게 되어지는 그런 눈이 되게 해달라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들도 받아서 그걸 응답받을 때 우리들의 믿음 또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 안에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주님의 응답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말씀 되게 해달라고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더 밝아지게 하시고 또 우리의 눈을 열어달라고 또 이 아침 우리 주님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아침을 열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아, 목사님 또 주일 부흥의 말씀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내일 성찬식과 또 내일 예배를 위해서도, 우리 교회 예배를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학교의 모든 예배들을 위해서, 또 말씀을 준비하는 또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 어, 밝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주를 바라봐서 어, 이 땅에 꼭 필요한 또 복음의 공동체, 또 말씀의 공동체, 구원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몸이 또 연약한 성도들 많이 계신데 회복을 위해서도 여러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앞을 보지 못하는 두 사람이 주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하며 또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의 눈이 밝아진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의 눈에도 안수하여 주셔서 주님을 다시, 다시 보게 하시고 바로 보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누구신지 고백할 수 있는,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눈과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의 믿음대로 되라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실 때 그 믿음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그 믿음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지는 그런 믿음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더 밝아지는 아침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모든 시간 여정 동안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눈을 고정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목사님, 또 부흥의 말씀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말씀으로 함께 나누는 성도들 위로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격려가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도 하나님께서 또 주일 또 예배 가운데 또 성찬 예식 가운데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경험하는 또 귀한 예배와 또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말씀을 준비하는 모든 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들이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잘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연약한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찾아가 주셔서 또 회복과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오늘 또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와 은총 가운데 머물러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모든 삶의 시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눈을 밝아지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